천안시가 지난 19일 민원 업무 담당 공무원을 악성 민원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2024년 악성 민원 대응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민원 업무 인허가 담당자 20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대응 교육에선 악성 민원 사례와 민원 응대 기본 원칙, 폭언, 욕설, 성희롱, 물품 파손 등의 상황에서 대면, 비대면 응대 요령, 민원 공무원 보호 관련 법령 등을 안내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폭언, 폭행 등 위법 행위는 민원 공무원뿐만 아니라 다른 민원인들에게 불안감을 주고 민원 처리를 지연시키는 등 많은 불편을 초래한다며 앞으로도 안전한 근무 환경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